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정말 사람들 삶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 자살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 자살을 하지 않고 죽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전도를 하다가 제 아내가 어느 사람을 만났는데 자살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꼭 죽겠대요. 꼭 자살을 할 거래요. 그러면서 쉽게 죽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기도한 끝에 그가 하도 내가 예수를 믿으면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고 기도를 하면은 이겨내지 못하는 시험이 없다. 기도하는 삶을 가지는 사람에게는 못 이겨낼 시험이 없어요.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 있고 모든 것을 기적적으로 다 해결받을 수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 정말 끈질기게 기도하는 사람은 다 받을 수 있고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요. 제가 그런 삶을 살아봤고 저도 옛날에 정말 힘든 일 너무 엄청 많았죠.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뭐 자살하고 싶고 정말 그런 뭐 뛰어내릴 뻔한 적도 있고 그런 적도 있었어요. 저 어렸을 때. 근데 예수를 만난 다음에 제가 더 이상 그러진 않죠. 그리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그 유일한 것도 왜 내가 계속해서 사냐? 주님의 일을 좀 더 하다가 갔으면은 좋겠다. 그래서 주님의 일을 더 하고 싶어서 지금 계속 있는 거지. 별로 뭐 이 세상에 뭐 천국보다 좋은 게 없죠. 하나도 솔직히. 그리고 고난과 고통과 쓰라림이 굉장히 많은 곳이 이 세상의 삶이에요. 솔직히. 그죠? 네, 그래서 그거 이외에는 내가 다른 이 지구상에 우리가 그리스도인 사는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살다 가는 것이지. 네, 그래서 내가 제일 처음 첫 번째로 우선 자살하지 말고 차라리 자살하려면은 완전히 내 삶을 기도해 하나님께 완전히 다 바쳐라. 그냥 아침 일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냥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를 차라리 추구합니다. 그러면은 그 속에서 정말 새 생명이 있고 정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문제 다 해결됩니다. 나의 모든 기분 나빴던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됩니다. 작은 이 할아버지가 죽고 싶었던 이유는 자기가 맨날 자기 부모를 위해서 살고 아내 때문에 살고 애들 때문에 못 죽고 애들 때문에 살고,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나이도 많고 이제는 더 이상 살기 싫다는 거예요. 완전히 이제는 더 이상 살기 싫어. 난 됐어. 난 이제 끝날래. 네. 자살하면, 근데 제가 얘기 드렸죠. 자살하면 무조건 마귀들이 잡아가지고 지옥으로 곧 끌고 갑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 자살하죠. 제 친구도 마약 중독으로 죽었다가 그가 이렇게 땅을 내려가고 세상에 내려가고 있는데 마귀들이 잡아가지고 끌고 내려가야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러다 다시 이제 회개해서 살았는데 그 기적적으로 살아난 거고, 분명히 지옥은 갑니다. 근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그래서 그가 더 이상 이제 절대로 뭐 예수 뭐 믿고 그런 것도 싫고 그냥 죽고 싶대 무조건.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알겠어요. 그러면은 죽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죽고 근데 죽으면 이제 지옥 가면 안 되니까 그럼 더 큰 문제거든요. 지옥은 완전히 완전히 그냥 고통 속에 고통 속에 고통 속에, 이거는 문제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들보다 더 큰 문제예요. 차라리 사는 게 100배, 1000배, 만배 낫죠. 억만배 낫죠. 근데 꼭 죽어야겠다면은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선 하나님께 기도를 해라. 하나님께 내 생명을 거두어가 주세요. 거두어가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세요. 이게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이 했던 건데 그가 20살 정도의 기독교인데 그가 하도 집에서 구타를 많이 받아가지고 정말 살기 싫어서 이제 부모 어머니가 막 하도 괴롭혀가지고 믿지 말고 너무너무 괴롭히니까 그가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내 생명을 가져가주세요. 더 이상 살기 싫습니다. 가져가주세요. 제발 가져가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정말로 곧 병이 걸려서 바로 바로 죽었어요. 네. 그래서 스물 몇 살에 그냥 진짜로 죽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이 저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렇게 나랑 같이 이렇게 사역하던 사람인데 죽었다. 생명을. 그래서 그렇게 우선 예수님을 먼저 믿어야 됩니다. 우선 예수님 먼저 믿고 죄를 회개하고 그 다음에 나의 생명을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천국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나의 생명을 거둬가 주세요. 이제는 거둬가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네, 우선 내 죄를 모두 사해 주시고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죄를 사해 줄 것을 믿습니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회개를 꼭 하셔야지. 회개를 안 하시면은 천국 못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회개를 꼭 하셔야 돼요. 하시고 나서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주님, 저 이제 살기 싫어요. 제발 내 삶을 거둬가 주세요. 거둬가 주세요. 매일같이 기도하면은 둘 중에 하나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오셔서 당신에게 희망을 주거나 새로운 살 용기를 주거나 힘을 줘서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보렴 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정말로 당신의 소원 뜻대로 당신의 삶을 직접 아무 페인, 아무 고통 없이 가져갈 수 있어요. 고통 없이 그냥 잠자는 사이에 나를 데려가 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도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시면 돼요. 진짜 진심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둘 중에 이제 이렇게 일어난 것 중에서 정말 차라리 그렇게 해서 천국 가는 게 자살을 직접 해가지고 고통 속에서 죽어서 또 지옥의 고통 속에 영원히 떨어지는 것보다 100만 배, 1000만 배 낫습니다. 아멘. 꼭 그렇게 하세요. 믿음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하세요. 그냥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모두 창조하셨고 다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이 가져가 주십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절대로 스스로 자살하지 마세요. 그거는 깨어나면은 지옥인데 저도 지옥을 봤어요. 눈으로 봤는데 절대로 하지 마세요. 완전히 그냥 뜨거운 불에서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비명을 지르고 정말 끝없는 손에 한번 불을 한번 붙여보세요. 얼마나 뜨거운 거야. 참을 수 있나? 그거 참을 수 있으면 그 천만 배, 억만 배 넘는 그런 고통 속에 그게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왜 그런데 왜 들어갑니까? 왜 스스로 자신해서 그런 데 들어가냐고요. 그죠? 그건 굉장히 무식하고 바보 같은 일이죠. 그냥 예수를 믿고 하나님한테 나한테 내 생명을 거두어 주세요 하면 거두어 줍니다. 스테반 집사, 성경에 나오는 스테반 집사 돌을 맞고 있는 주중에 그가 돌을 막 이렇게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죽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한테 그랬어요. 나의 생명을 거둬가 주세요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그가 혼이 빠져나가서 천국에 바로 들어갔죠. 네. 고통 속에 돌 맞고 있는 도중에, 그쵸? I commit, Lord, I commit my spirit unto you 그러면서 가져가서 바로 죽었어요. 네, 하나님께서 싹 가져가세요. 바로 천국으로 영광된 도중에 어차피 돌 맞아 죽고 있는 도중에, 네, 고통스러우니까, 네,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그래서 영을 가져갔어요. 아무튼, 네, 아멘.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말 정말 자살하고 싶으면 그렇게 기도를 해보세요. 주님께서 새 생명을 줄지. 네, 어떻게 합니까? 저는 차라리 새 생명을 받고 차라리 완전히 주님한테 내 삶을 완전히 드려서 주님만 위해서 살기 위해서 기도 그냥 하루 그냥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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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주님께 쓰임 받고 차라리 새 생명을 받아서 정말 주님의 천국에 들어갈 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영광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천국에 보화를 많이 쌓아놓고 가는 게 낫지 차라리. 그죠? 네, 그리고 자살할 사람들 뭐요? 돈 같은 거 있으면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 다 나눠주고 가세요. 네, 그런 거 그래야지 천국에 그 상금이라도 쌓죠. 네, 그러니까 무조건 잘 생각해서 내 삶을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함께 기도할 때는 기도하고 싶으면 같이 기도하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주의 말씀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우리가 제발 예수를 모두 믿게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마지막 가는 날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정말로 힘든 사람들에겐 정말 주님께서 결단하셔서 주님 그들에게 축복을 하시든지 모든 저주를 다 가져가 주시든지 하나님 아버지, 아니면 생명을 가져가 주시든지 주님께서 직접 판단하셔서 모든 문제가 좋게 축복받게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